안녕하세요. 저는 모군모군이고요. 오늘은 SCP 게임을 해볼 건데요. 저는 반란군, 반란군을 할 겁니다. 하겠습니다. 네, 가겠습니다. 제가 SCP 침투하는 길을 알거든요. 외웠어요. 저기다. 잠깐만, 나 유괴 아닌가? 네. 뭐지?
말을 해줘야죠.
<laughs> 네, 여기가 SCP 침투 완료했습니다. D클래스 구해야지.
또 뭐 사야 되죠, 여기서? 총 살까? 나가야겠다.
안녕, 친구야. 뭐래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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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래?
Jump scare. Jump scare가 뭐야?
응? 네. 아우 마이 갓.
죽었어.
팀 바꾸겠습니다.
아빠 일로 나왔는데? 그럼?
그럼 저도 그냥 클래스 D 하겠습니다. 음, 영 친구. 미니건 갖고 있네, 이 친구.
Welcome. What are you buying?
으, 진짜 왜 안 되는데, 왜 난 안 돼, 이거.
What are you buying?
나는 무슨 짓을 했길래. 같이 가. 같이. 아. 아. 친구야, 친구. 어, 어, 어. 친구 아니었구나.
응? 못 나가. 카드 키고 있었어.
Welcome. What are you buying?
오, 클릭이 안 되면서 뭐 어쩌라는 거예요? 카드. 카드다.
Welcome. What are you buying? Welcome.
아빠 문 좀 열어줘.
What are you buying?
이 사람은 누구지?
시큐리티에.
시큐리티에?
응.
그렇죠. 어딘데?
죽었어.
들어와봐.
돈 벌게. 돈 벌게. 돈 벌게. 미니건. 어? 어? 아빠 가자. 에스씨피 재단으로 가자. 아니, 에스씨피 만나러 가자고. 따라와. 컴온. 빨리 가. 어디로 갈 건가요? 아니, 뭐 만나러 가는데, 친구야. 뭐, 오일삼 총이네. 어디 가? 오, 섹터 사?
어디까지 가는 거야?
응.
또 데리고 나가나?
섹터 삼. 야, 구구육이네? 공구육 만나러 가지 않을래? 아, 공구육. 응? 공구육, 공구육, 공구, 공구, 공구 하자고. 무슨 사까지 가니? 응? 너 뭐 핵쓰니 왜
공칠육은 뭐야?
공칠육? 뭐죠?
어?
아빠 얼른 가.
이 사람 길 다 아나?
길다 외웠어. 아! 야!
어떡해, 쳤어요. 무슨 실험을 하시는 겁니까? 저에게.
뭐야, 나 열었는데? 나와, 빨리. 나와, 빨리. 나오라고. 어, 공구육 소리다.
어?
우와,
뭐야?
아.
이놈 뭐야, 이놈?
야, 뭐야.
아! 겁나 아프네.
죽질 않네요.
아!
클래스 D는 죽었습니다.
하, 씨. 저 뭐야, 쟤. 역시 위험하구먼. 그래서 여기서 보는 거구나. 와. 쟤 뭐야? 일칠삼 실험하자. 일칠삼. 응? 공삼오. 방금 있었는데.
응, 또 왔다, 이 사람.
응.
갑시다.
아! 죽었어, 나.
왜?
사기꾼. 일칠삼. 어디로 갔어?
팔칠일.
아, 근데?
응?
뭐 그래. 아빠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. 아, 깜짝이야. 어.
나와.
처음 일공칠사.
거울은 뭐예요?
야! 어, 나오면 안 됩니다. 어, 나오면 안 돼요. 뭐 하는 거야? 오일삼 총입니다. 들어가세요. 총쳐. 어, 안 집어져? 안 집어져?
응.
다 가짜 아니야, 이거. 아, 진짜 이거 쓰레기네.
원래 무슨 띠링띠링 이런 소리 나지 않니?
응.
일로 가?
어? 공육육?
어, 좋은데?
검은 마견 아니야? 섹터 삼. 나 섹터 삼 열 수 있나? 가봐? 못 열잖아. 아, 열네. 아, 음. 어, 어디가?
어? 영사구.
공사구, 이거. 어. 깜짝이야. 공공팔? 들어가세요.
얘 있을까 없을까?
공사구 들어가세요.
어, 나갔어.
어, 뭐야, 탈출.
공사구 탈출했어.
탈출했어. 야, 나 뭔, 야,
공사구 어디 갔지?
일칠삼이다. 공공팔. 들어가세요. 감염. 전염병.
어?
전염병.
으, 뭐야? 감염됐어요.
전염병.
들어가면 너 감염된다고 나와.
어, 감염돼. 빠이빠이. 감염돼봐.
근데 돈 내야 돼. 삼백오십.
어, 내봐.
돈이 없잖아.
아, 로벅.
로벅스 삼백오십.
이런.
오!
어! 준비! 나와. 아! 나 들어가 볼까?
어, 어떻게 돼?
싫어.
감염되냐, 너도?
응, 다 가면 되겠지. 어디 가게? 에스씨피 뭐라고 써있니? 이건 뭐야? 야, 이거 지금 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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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. 클래스가 없거든? 이거 지금? 너가 하게? 공격하지. 응? 응? 텔레포트? 갑자기? 뭐야? 오! Hi. 안녕, 친구야.
무슨 방이야?
안녕?
어둠이 없는 방에?
어. 야, 무슨 괴물이 우리 덮쳤어. 어떻게 된 일이냐, 야. 너 뭐야? 왜? 왜? 뭐 한 거니? 야, 가보자. 막혔어. 우리 총도 없는데, 우리? 나 오백 이거 사보고 싶은데, 총.
응. 그거는 아까울 것 같아.
맞아, 구해줘.
어, 너도.
섹터 삼에 왔어.
아우, 겁나 어지러워.
아, 유령, 유령.
뭐야?
구육육.
섹터 삼 나 어딘지 몰라. 어? 아.
일단 시큐리티 해야겠다. 갑시다.
카드. 카드로 이거 될 수 있어. 카드 있어. 일칠삼. 가보자. 저기. 아빠가 들어가세요.
아니, 공구육 잡았대.
아니?
영어.
공구육 어디? 아, 갑자기.
Personnel. A breach has been reported in your facility.
어, 나 왜 총 없어져? 어그가 없어졌어요.
Please proceed to the nearest breach shelter and await further instructions.
저기요, 저 어그 없어졌다니까. 마이, 총이 없어졌네. 네, 어쨌든 이렇게 해서 SCP 게임을 해봤습니다. 어, 누가 D클래스가 자꾸 뭐. 네, 안녕.